우리 지역에는 전국 화력발전소의 절반이 설치돼 있고 배출가스 기준이 다른 지역에 비해 낮아서 미세먼지 등 환경오염 물질 배출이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충청남도는 이러한 대기오염 피해가 충남 도민들은 물론 인근 지역민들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여러 가지 대책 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충남 서해안 지역의 석탄 화력발전소는 전력 수요가 많은 수도권과의 인접성, 석탄 수입의 용이성 등 때문에 국가전력산업의 일환으로 최다 입지해 있는데요. 높은 가동률로 대기오염 물질을 다량 배출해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가 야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지난 6일 충남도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을 통해 석탄 화력발전소로 인한 미세먼지 문제엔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필요하다며 30년 이상 노후 석탄 화력발전소의 폐쇄와 증설계획 철회, 저감설비 설치, 산업용 전기요금 현실화 등을 골자로 한 5대 방안을 중앙정부에 제안했습니다.
충남 도민들이 겪고 있는 대기오염의 문제는 어느 지역보다도 심각합니다. 석탄화력발전소의 미세먼지는 충남의 문제이자 전 국민의 문제인 것입니다. 근원적이고 획기적으로 줄이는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국민 모두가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충남도는 전 시군에 대기오염 측정소를 설치해 대기오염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화력발전소 주변 거주가정의 실내 공기질을 측정해 사후대책 마련에 충실할 계획입니다. 또한 화력발전소 소재 시군 노면 청소 차량을 추가 확충 운행하고 친환경 자동차 저녹스 버너 설치 지원 사업을 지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대기오염 물질인 미세먼지는 각종 질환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만큼 주민들의 불안함은 감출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전문가를 통해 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특히 화석 연료 등의 연소라든지 자동차 배기가스, 매연 등에 의해서 생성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1급 발암물질이 여러 종류가 섞여 있다고 합니다. 가급적 외출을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는 통상 이렇게 닫아놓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외출할 때는 방진 1급 요 마스크가 될 수 있으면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외출 후에는 손발 깨끗이 씻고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는 지자체와 그 지역민만의 문제가 아닌 국민 전체의 문제임을 인식하고 그 심각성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하는 문제인데요. 미세먼지 대응에 대한 충청남도의 선도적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지금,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좋은 결실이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해마다 불청객처럼 찾아오는 여름철 재해, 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여름철 재난, 호우, 태풍 막을 수는 없지만 예방 대비하면 줄일 수 있습니다. 우선 여름철 재해, 태풍 호우 기상예보가 발령되면 인터넷, TV, 라디오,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기상상황을 예의주시하고 가급적이면 외출을 삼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태풍이 불어오면 현관문과 가정문은 테이프로 임시조치하여 창문이 흔들리지 않도록 사전에 조치하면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조심한다면 재해로 인한 안전사고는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 여름철 즐겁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팀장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